아니, 뭐 갑자기 뭐.
네, 안녕하십니까. 총학생회장 안중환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총학생회는 이사회와 총장실의 결과를 공개하라는 공문을 발송하였지만 아직까지도 회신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권력형 성폭력에 대한 재단 이사회와 본부의 대처 방식과 그 결과를 공유하는 것은 학생들의 알 권리와도 직결합니다. 징계 결과마저 공개하지 않고 있는 본부의 행태는 권력형 성폭력에 대한 문제 해결의 의지가 전혀 없다는 것이며 권력형 성폭력 문제를 방치하고 있는 꼴에 불과합니다. 지난 5월 29일 개회된 학생총회에 재학생 1000명이 모여 학내 권력형 성폭력 근절 6대 요구안을 결의한 바 있습니다. 이는 우리 한국외국어대학교가 성폭력을 묵인하고 간과하지 않음을 외대 전체 학생 일동이라는 무거운 이름으로 천명한 것입니다. 학생들의 물음에 학교 본부는 성폭력에 어떠한 방식으로 응답하고 있습니까? 학교 본부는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는 가지고 있습니까? 침묵은 또 다른 폭력입니다. 학교 본부는 응답하십시오. 이에 우리 학교 총학생회는 권력형 성폭력 가해 지목 교수인 K교수와 S교수의 징계 결과를 공개할 것을 공식적으로 촉구합니다.
실제로 징계 결과가 나온 시점도 좀 지났고 저희가 공식적으로 공문까지 발송한 상황에서 본부 차원의 공식적인 입장이 나오지도 않고 어떠한 답변도 내놓지 않는 게 권력형 성폭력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에 대해 심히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징계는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 이사님 결재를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에 와서 이제 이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시간 시차가 좀 있는 겁니다. 미루거나 우리들이 그런 건 아니고 절차상 딱딱딱 그 절차는 지금 특별히 문제가 없다는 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법이라든지 규정이라든지 이런 게 보완돼 가지고 이렇게 돼야 일괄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지.
지금 현재 상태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느냐를 떠나서 방금도 말씀하셨듯이 이제 법 제도 개선이 필요한 거라면은 단순히 저희가 요구할 것이 아니라 학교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이거를 위해 나서고 있다는 사인이라도 보내주시든지 하셔야 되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그런 사인을 전혀 받은 적도 없고 솔직히 본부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그냥 지금 상황에서 이런 개선이 뭐 법 제도가 개선이 돼야 뭔가를 할 수 있고 지금 상황에서 어렵다 이러면은 솔직히 저는 변명으로밖에 느껴지지 않습니다.
예. 예. 아니, 이제 그건 그 지금 학생들이 이제 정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문제고, 우리는 지금 이런 문제를 개선하냐 이런 거는 지금부터 생각하고 논의해야 될 일이지, 우리가 그냥 임의적으로 액션을 취하거나 징계 결과를 공개하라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뭐 서류를 가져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란 말이죠. 이게 됐을 때 그 인사 조치가 되는 그런 기간이 보통은 8월 1일이나 9월 1일이거든요. 그럼 8월 1일 때 교원 신상 변동과 관련된 보직 임명이 나오거든요. 그럼 그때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늦은 게 아니라.
여기까지 오게 된 건 사실 공문에 답장을 주시지 않았기 때문 아닙니까? 그렇다면 방금 그런 행정 절차가 있다면은 사실 총장님이나 이사장실 차원에서 이런 행정 절차가 있고 언제까지는 확실하게 나온다라고 공지를 해주셨으면 사실 저희가 이렇게 항의 방문을 올 일도 없었고,
아니, 근데 이제 나한테 우선 해야 될 건 교무처에 그런 공문이 오지 않았고요. 그 이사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총장님한테 갔는데 그게 학생들이 이제 빨리 이걸 알아야 되거나 아니면 그래서 입장을 표명하고 이런 입장에 있는지는 처음 알았다니까요.
저는 들으면서 느껴진 게 그러면은 저희가 당시 징계 결과뿐만이 아니라 저희 총회를 통해서 권력형 성폭력과 관련한 요구안을 이미 의결한 바 있는데 교무처장님이 그것도 교원 관련 담당 부처의 장을 맡고 계신
예. 예.
네, 교무처장실이요.
교무처장님이 문제인식을 이제 시작하셨다고 하면은
네.
아, 근데 나는, 아니, 그러니까 본부가 생각을 안 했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가 있으면 또 나에게 와서 뭐 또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본부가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생각하고 있지 않은지를.
그러면 뭐 모르는데 내가 그거를 평소에 일을 게을리해서 그렇다는 건 여러분 너무 억울한 얘기 아니에요? 그거는
교무처장님의 문제가 아니라 본부의 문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본부의 문제라기보다도 학교에서도 이런 지금 사안들은 처음 겪는 일이라니까요.
학교 집행부의 문제고.
근데
아무리 선례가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피해자가 학생들이고 사안에 대해서 학교 본부와 교무처장님께서 이렇게 중대한 사안임을 인지하고 계셨다면은 학생들이 얼마나 이 사안에 대해서 기다리고 있을지 생각하시면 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결과를 바란다고 하는 거는 아까 자꾸 얘기했듯이 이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지 않는 게 아니라 결과를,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학생들도 징계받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학생들이 징계받을 때 이름이 누구누구누구 하고 그런 징계 결과를 어딘가에 공표하진 않잖아요. 당사자에만 가잖아요. 개인에 관한 그런 생각을 할 수는 없다고 나는 지금은 생각하는데, 예.
네, 여기가 학교 아닙니까?
예.
학생들이 그 가해자인 교수님들께 어떠한 피해를 받았고 추가적인 피해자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 본부에서는 계속해서 절차만을 계속 말씀하신다면 사실 이런 것들은 비상회의라도 열어서 빨리빨리 처리하셔야 다른 학생들이 불안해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절차를 가지고 늦추는 게 아니라니까요.
안 불안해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통상 절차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이게 충분히 비상적인 상황이라는 거고 비정상적인 상황이라는 거고 이것을 충분히 비상 상황에서는 뭐 긴급 회의 말씀하신 대로 긴급 회의를 잡든지 뭘 하든지 해서 더 빠른 속도로 처리해야 하지 않겠냐라는 거죠.
근데, 예. 아, 그런,
충분히 학생들이 이 권력형 성폭력 가해 교수가 이 학교에 남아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거를 아직 불안해하고 있는데 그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비상회의라도 잡으셔서 빨리 처리를 해야지 그냥 통상적인 절차만 얘기하시면서 통상적인 절차 진행했다 하고 있다 기다려라 라고만 하시면 학생들 입장에서만 불안감만 커지죠.
그러면, 아니, 막, 그러면 뭐, 2월 26일인가 그때 결과가 나왔을 때, 뭐, 어쨌든 뭐, 특정한 일이 없는 한은 뭐, 결재가 나겠지만은, 그런 결재가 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결정이 났는데, 결국은 총장님이나 이사장님이 이렇게 이렇게 결과를 결재를 하시면 될 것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중간에 알려줬어야 된다는 그런 식의 얘기를 들리거든요.
그 결재 라인을 빨리 거치셔야 한다는 얘기죠.
결재 중에 있잖아. 그게 지금.
아유, 근데 그거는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 결재를 시간을 단축시켜달라 이 얘기죠, 저희는.
아유, 그렇게 말하기는 되게 어려워요. 학교가 그거 하나의 사안만 가지고 움직인다면 그거 하나만 가지고 계속 이렇게 계속 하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되게 학교에서 좀 delay하게 한다 또는 학생들이 이렇게 분노나 아니면 저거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데 좀 꾸물거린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를 나는 잘 이해를 못합니다. 다른 어떤 심각한 사안들도 이게 절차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특별히 이번에 늘어졌다? 이렇게는 나는 동의하지 않고요. 다만 지금보다 더 당겨서 해달라? 그거는 얘기는 해볼 수 있겠죠. 적어도 현재 이런 상황들은 여러분들이 뭐 이런 거를 심각하게 느끼지 않아서 우리라고 빨리 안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학교에도 빨리 이렇게 해서 털어버려야 됩니다. 이걸 질질 끌어가지고 뭐 더 해서 무슨 이득이 있겠어요. 그래서 이런 걸 하는데 각각의 기관이 있으니까 기관들이 이런 과정인데
어떻게 보면 학교 본부 총장의 의지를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건 터졌을 때 바로 총장님 메일 보내서 한 소리가 허위 사실에 대한 언론에 대해서 대응할 것이며 이런 문제부터 나열해 놓고 나서 막상 징계 결과 나오는 게 6월 27일 날 이사회에서 의결이 됐고 지금 한 달 가까이 시간이 흘리는 상황에서 그 의지의 차이란 걸 처장님도 분명 알고 계실 거고 총장실과 이사장실에 공문을 보냈다면은 총장님이 그거에 대해서 경각심을 느끼신다면은 바로 밑에 실무진 처장단들에게 바로 공유가 되었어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빨리 하겠다고 그랬죠.
그리고 논리 구조가 예를 들어서 총학생회에서 문제 제기 안 했다면은 그냥 절차대로 하고 털어놓은 거기 때문에
털어내는 게 아니라 지금 그러면은 지금 얘기한 대로 그 징계 결과 같은 경우는 이제 8월 2일부에 그 결과가 나오니까 공식적으로 그게 통보가 되는 것이고요.
피해자는 학생들인데 왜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이렇게까지 학교 본부에 요청을 해야 그런 프로세스와 결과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겁니까? 그런 것들을 먼저 학교 본부에서 프로세스에 대해서 총학생회에 공유를 해주셨다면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왔기 때문에 이게 되는 게 아니고요. 지금은 그거는 끝나서 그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징계가 됐다 그래도 총장 결재가 나야 되는 건데 총장 결재가 쉽게 쉽게 안 나요. 그 다음에 총장님께서 해외에 다녀오셨기 때문에 오늘 총장님이 밀려져 있는 결재를 지금 다 하고 계시는 중이거든요. 근데 교무처장님께서 안 하시겠다 하는 거고 징계 결과를 공개하라는 얘기는 모든 일의 프로세스에 마침표가 찍혀져야지 그게 해당 부서에 공문이 전달된다라고 저희는 학교 학생 집행부 통해서 안내를 드렸는데 예를 들어 조직에서 부서장이 최종 결재권자가 결재하지 않은 거를 어떻게 뿌립니까?
결제 문제가 아니라 학교가 왜
결재 문제예요.
아니, 그 결재를
이렇게 수동적이냐는
이거는 결재
빠르게
거예요.
문제예요.
하셨어야 된다는 거죠.
그건 여러분들 생각이고요.
이게 지금 보니까 받아들이는 방식이 우리가 여기 와가지고 징계 결과 공개하라, 이거 떼쓰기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신 것 같은데
모든 일에는 절차가 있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난 떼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떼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요.
저희는 전반적인 인식이라든가 구조에 대한 어떤 대책 마련이 전혀 없다는 것까지.
여러분들 내 공개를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징계 결과를 공개하거나 빨리 알고 싶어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느끼는 그런 체감적인 거를 여러분들 이런 그 뭐라 그럴까 항의 방문을 통해서 내가 오늘 느꼈다는 겁니다. 느꼈는데 그 전에 왜 못 느꼈냐라고 나한테 자꾸 닥달하지 마세요. 그건 나는 내 나름대로 그리고 내가 교무처장으로 할 수 있는 절차에 따라서 다 진행을 해왔는데 그거를 빨리 진행 안 했다? 그냥 통상적으로 지금 해온 걸 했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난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렇죠.
다만 이렇게 징계 결과 여러분들이 분노하고 뭐 공개하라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 아주 그동안 뭐 어떻게 보면 많이 기다렸다 이런 걸 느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떤 이런 제도가 이렇게 될 때 어떤 좀 더 빨리 신속하게 진행되든지 아니면 학생들에게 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제도화되지 않게 돼야 되겠지 않느냐라는 문제의식을 느꼈다. 그래서 이걸 공론화할 수 있는 어떤 길이 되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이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체감하는 그런 시간적 길이와 또 학교에서 이렇게 프로세스를 진행하는 사람과의 차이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굉장히 한 달은 굉장히 길게 느꼈다고 생각을 했지만 나는 그리고 또 어떤 양심을 갖고 얘기할 때 어떻게 특별히 delay하거나 이 문제를 어떻게 그냥 뭐 뒤로 질질 끌거나 이런 그런 의도는 전혀 없다는 거죠. 전체 조직이 움직여 나가는 이런 시스템에서 누군가 하나가 막 난리를 친다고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개선이 돼야 된다 여러분들 생각하면 그런 의식과 그 다음에 이런 거에 대해서 공유를 한 다음에 어떤 절차를 만들어서 개선을 하가는 거지, 그거를 뭐 어떤 개인이 그냥 막 이렇게 뭐 주장하고 우긴다고 그래서 난리를 친다고 되는 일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하여간 제가 말하는 건 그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 얘기하지 말고요. 이런 것에서 특별히 여러분들이 의구심을 가질 만큼 이렇게 delay하거나 이런 일은 없었다. 지금 돌아온 과정 절차들은 아주 지극히 정상적으로 흘러왔어요. 근데 좀 더 앞으로 더 당기고 좀 더 해달라? 그거는 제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진행됐다. 절차 정상적으로 진행됐다. 결과가 나왔다. 징계 받았다. 이런 얘기 해주는 거죠. 그 이상 어떤 얘기
그래서 언제쯤 징계 결과가 공개될 생각이십니까?
당연히 8월 1일부에
그럼 8월 1일 날 나오는 징계 결과는 아마 교무처장님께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당연히 다 알고 있죠. 저는 그 징계위원회 얘기 나오면 바로 직원들이 선생님들이 가서 그 징계위원회 간사 노릇하니까 그날로 다 알고 있습니다.
예.
누가 어떤 직원인지.
네,
근데 내가 그냥 그걸 알고 있죠. 여러분들 가서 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만나서 누가 그랬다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하면 안 되죠. 하면.
그 징계 결과가 저희 학생들이 받아들이기에 상식적이지 못하거나 학생들의 정서를 충분히 고려하지 못하고 있다면은 저희는 또 그거에 맞춰서 당연히 행동을 해 나갈 것이고요. 부디 학교가 이번 권력형 성폭력 사건들 그리고 미투 운동에 대해서 심각하게 인지를 하고 경각심을 가지고 사안을 처리해 나가길 바랍니다. 특히 총장과의 대화 같은 행사를 보았을 때 총장님은 지금 그 가해자 지목 교수에 대해서 잘못했냐, 잘못하지 않았냐, 잘잘못도 선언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고요. 뭐 본인은 절차를 중요시 여긴다라는 어떻게 보면은 사건 해결의 의지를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발언들을 많이 해 오셨던 것도 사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저희 학생사회는 일단 8월 1일 날 징계 결과가 나온다는 것으로 알고 있겠고 오늘 항의 방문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8월 1일 날 그 징계 결과에 따라서 다시 뵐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본관 앞에서 뵐 수도 있고 아니면 총장실로 바로 찾아갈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하여간 한 가지는 좀 서운하게 생각하면 뭐 노력을 안 했다고 그랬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사표를 냈는데 반려해서 아니 저기 수리 안 했던 점. 그 다음에 성평등센터가 작년에 설치돼 있는데 이번에 그 서울뿐만 아니라 글로벌에도 하나 성평등센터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그 법학과 교수님 한 분 들어가 있는 점. 그 다음에 이번에 그런 센터가 생기면서 직원 선생님 보충한 점. 이런 점들은 학교가 노력을 안 했다는 얘기는 되게 아마 총장 저는 모르겠어요. 뭐 그냥 밑에 있는 총장님 되게 억울하게 느끼실 겁니다.